그동안에 고생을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무릎 꿇고, 아헌관이 무릎 꿇고 딱 앉아. 자, 그 다음에 잔.
대리 같은 사람이 한 10사람은 됐으면 좋겠는데.
후손들은 많이 있잖아요.
자, 채워.
아니, 야들 말고.
거기 잔을 채운 거요.
여기는 또 쓸모가 있으니까.
잔을 채워. 이제 이거 두 번째 올리는 잔입니다. 3배. 3배에서 아헌관이 올리는 잔이 두 번째 올리는 잔이에요. 응. 그렇지. 젓가락을 올리소.
맞아, 저러고 올려도 돼요.
응. 젓가락 올리.
자네가 젓가락을 한번 올려보세요. 안주에.
응. 젓가락을 올리기 전에, 젓가락 올려.
헌관 됐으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는 이제 막내들이 제동 부리는 거죠.
아니, 앉았어.
이것도
저쪽.
제동 부리는.
이제 젓가락을 올려놓고 재배해야 돼.
예.
순서가.
그래서 이제
술 따르고 안주 자십시오 그래놓고 내가 아헌관이 재배를 하는 거예요.
설부가 조금 시원찮아도 이제, 아니, 그건 이따 해. 지금.
자,
가면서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비워놓고 또 나와야 돼.
됐어. 무릎을 꿇어요. 무릎 꿇고 있다가 나가. 퇴장을 해.
저거 저 비워야 돼.
응, 옳지. 이제 자실 때까지.
비워서 이제,
이제 자셨습니까? 하고 이제 잔을 퇴주를 해. 퇴주.
저